노년기엔 목의 근육 및 치아 기능이 약해져 삼키거나 씹는 능력이 떨어지므로 음식이나 약을 먹다 기도가 막혀 질식하는 경우가 일어나기 쉽습니다. 노년기에 질식 상황이 발생하면 호흡 곤란은 물론 뇌 손상과 심정지로 의식을 잃을 수 있기 때문에 신속하고 올바른 대처가 필요합니다. 노년기 질식사고, 이렇게 대처하세요. 질식사고 대처 방법. 기도가 막히면 신체 내부에 산소가 공급되지 않아 뇌 손상으로 심각한 후유증에 시달리거나 사망에 이를 수 있으므로 최대 4분 이내 신속하고 올바른 처치가 이루어져야 합니다. 주변에 질식 환자가 발생하면 가장 먼저 환자의 상태를 확인하세요. 의식이 있는지, 숨을 쉬는지 등 환자의 상태를 정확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환자 상태 확인 후 즉시 119에 신고하세요. 119 신고 시 앞서 확인한 환자의 상태를 자세히 알려주면 구급대원 도착 시 보다 신속한 처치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. 119 신고 후 곧바로 하임리히법을 실시하세요. 하임리히법은 이물질이 목에 걸려 질식 상태에 빠졌을 때 실시하는 응급처치법으로 다음과 같이 실시하세요. 환자를 양팔 밑으로 껴안아 자세를 고정하세요. 다른 손으로 주먹을 감싼 뒤 빠르게 충격을 가해 이물질을 뱉어내도록 하세요. 혼자 있을 경우 질식 상황이 발생하면 기침을 충분히 세게 해서 막힌 이물질을 뱉어내세요. 노년기 질식사고 발생 시 올바른 대처 방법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주변에 질식 환자가 발생하면 먼저 환자의 상태와 증상을 확인하세요. 즉시 119 신고 후 하임리히법을 실시하세요. 혼자 있을 때에는 기침을 크게 하여 막힌 이물질을 뱉어내세요. 노년기 질식사고, 이렇게 예방하세요. 음식은 앉아서 천천히 드세요. 약은 한 알씩 물과 함께 천천히 삼키세요. 틀니가 빠져서 목으로 넘어가지 않게 항상 확인해 주세요. 건강하고 안전한 노후를 위해 질식사고 안전수칙을 지켜주세요.